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 시간을 통하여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아멘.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쪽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읽고 있는 <clears throat> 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와 함께 옥중서신입니다. 지금 바울의, 바울은 마음대로 어디를 갈 수 없는 상태인 것이죠. 그리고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교인들 이름도 모를 겁니다. 골로새 교인들이 에바브라를 통하여 바울의 이름을 들어보기는 했겠지만 그것이 전부이고 현재 구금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이나 라오디게아 사람들을 만날 일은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보아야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바울이 편지를 보내면서 하는 말이 일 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직접 대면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얼굴 볼 일이 사실상 없지만 알지도 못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고 있는지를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바울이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를 함께 언급하는 것은 두 지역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입니다. 십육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개의 교회는 바울이 개척하지 않았지만 그런 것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다 라고 생각하면 바울은 바로 거기에 맞추어서 행동하고 오직 복음을 통하여 이 사람들을 건강한 성도로 지켜내야 한다라는 사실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제 본 것처럼 바울이 자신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사역하기 때문에 바울이 일반적인 의미에서 저 교회는 내가 설립한 교회가 아닌데 저 사람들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뭐라고 하면 저쪽에서 당신이 뭔데 우리한테 이런 편지를 보내느냐 라고 할 수 있지도 않을까, 이런 거 생각도 안 하는 겁니다. 그냥 저 교회는 지켜져야 한다. 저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복음으로 인하여 지켜져야 하는데 영지주의자들로 인하여 심히 흔들리고 있다. 그러면 내가 저 사람들하고 일면식이 있건 없건 나는 내가 해야 될 도리를 해야 한다. 그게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바울이 보이고 있는 태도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공치사를 절대 안 하는 바울인데 여기에는 내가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힘쓴다라는 표현은 두 가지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가 경기가 끝나기 직전에 사력을 다해서 마지막 남은 힘을 다 짜내는 것. 전쟁에 임한 군인이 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마지막 온 힘을 다 쏟아서 백병전을 치르는 것. 그런 데서 쓰는 힘, 우리말로 하면 젖먹는 힘까지 다 짜낸다고 할 때 그와 같은 방식의 힘쓰는 것, 자기의 진력을 다 쏟아내고 있다라고 바울이 스스로 말합니다. 자기의 수고를 그렇게 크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표현할 때는 이유가 있죠. 상대방이 알아주라는 것이죠. 내가 얼마나 지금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고 이 편지를 쓰는지 당신들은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이건 인정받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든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서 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지켜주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하는 말에 감동을 해야 당신들이 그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지 않겠느냐. 내가 그만큼 지금 온 마음을 다 쓰고 있으니까 그걸 잘 이해해 주라. 이런 의미입니다. 결실을 맺고 싶은 것이죠. 이 상대방을 통해서. 이 절 보십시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먼저 마음의 위안을 받고는 거짓 교사의 위협으로 인하여 또 유혹으로 인해서 흔들릴 수 있는데 옆에 이미 그런 사람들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사람들 옆에 있는 일반 다른 성도들의 마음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잘 견뎌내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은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풍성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공동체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과 그 하나됨 안에서 함께 복음의 진리를 충만히 채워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모이기에 힘쓰는 공동체이지요. 그런데 모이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그렇게 모이면 그 안에서 복음의 진리를 자기 안에 충만하게 채워가는 구성원들이 되어야만 그 모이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모이기에는 힘쓰는데 그 다음이 잘 안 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경의 진수를 익힐 때 좀 어렵고 힘들고 복잡하면 그만 그걸 그냥 밀어내고 단편화시키고 싶어 하는데 초대교회 어디에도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성경을 더 알아서 함께 신앙으로 성장해가는 공동체가 되려고 몸부림쳤기 때문에 그 시절에 박해를 견딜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연합하고 그 안에서 이해의 모든 풍성함을 충족해 나가야 하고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여기에 바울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제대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지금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이 당시에 거짓 교사들에 인하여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있기 때문에 혼란스러워하지 않도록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입니다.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의 차이는 분명히 다릅니다. 헬라어에서 그 둘의 차이는 어떤 거냐 하면, 아는 것은 정보와 지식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깨닫는 것은 그 정보와 지식이 습득된 상태에서 그것이 자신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되어서 확신하는 것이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인물에 대해서 책을 읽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책을 읽어서 아는 것과 실제로 그 사람과 함께 살면서 알아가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죠. 깨닫는 것은 이를테면 후자에 가까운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보와 지식을 당연히 습득하지만 그것이 어떤 의미로 내게 다가오는가를 알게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교감이 이루어져야 하고 영으로 교감이 이루어져야만 이게 깨달아지는 것이죠. 그것만 되면 된다라는 것이 바울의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까지 나아가야 함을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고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이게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면 그 안에서 부유함을 느끼기 때문에 다른 목마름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신앙적으로 충만히 채워진 사람은요, 이단이 와서 어떤 말을 해도 어떻게 미혹을 해도 거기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단들을 만나서 그 마음이 흔들리고 미혹당한다는 것은 사실은 내 안에 온전히 충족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이죠. 그게 극복되어야 하기 때문에 바울이 지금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것이 채워져야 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결국 아는 것을 넘어서 깨닫는 것으로, 그것이 얼마나 풍성한 것임을 확인해 가는 것으로 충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그리스도를 깨닫고 충만함을 경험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견고하여지고 거기에서부터 확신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누리고 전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의 복음을 알게 하시고 그 복음을 들으며 또 깨달아가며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날마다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의 성정도 연약하지만 주께서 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이 부족하고 연약한 심령 위에 우리 인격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실 때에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복음과 온전히 연합됨을 믿습니다. 그 길을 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의 믿음이 견고하여져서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연약한 이들을 돌보시고 또 아픈 이들을 치료하여 주셔서 오늘도 영과 육이 주님 안에서 강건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